시바이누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윤태준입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간은 두 시 삼십사 분을 좀 지나가고 있고요. 우리 시바이누가 지금 약보합 상태로 좀 진행이 되고 있죠. 자, 그리고 드디어 지속적으로 이 저항을 좀 받던 이 추세선을 뚫어내는 움직임이 좀 나와줬습니다. 지금 이 구간이 왜 중요한 구간이냐면요. 자, 주봉상으로 좀 보시면 여러분들, 자, 지금의 자리가 어때요? 폭등이 나와줬던 바로 그 시작점입니다. 이 자리에서만 시바이누가 세 번의 폭등이 나와줬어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를 완벽하게 좀 뚫어내는 게 상당히 좀 중요한데요. 자, 그래서 여기를 완벽하게 좀 뚫어내 주려면 어느 정도 거래량은 좀 동반이 좀 돼야 돼요. 자, 그래야지 여기를 이 완벽하게 뚫어내고요. 지속적으로 저항을 좀 받던 이 구간이 지지대가 되면서 다시 한번 반등한 흐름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오늘 영상에서는 이러한 내용들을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면서 우리 시바이누가 어디까지 상승하는 흐름이 더 이어질 수 있을지 이러한 부분들 좀 자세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릴 거니까요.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셔야 돼요. 자, 계속해서 차트를 좀 크게 보신 다음에 네 시간 봉 기준으로 제가 이때의 저점과 고점을 피보나치 되돌림 파동으로 이어보겠습니다. 자, 제가 보시면 지금의 자리를 좀 지켜내줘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죠. 그래서 지금의 자리가 어떤 자리냐, 여러분들 영 점 오와 영 점 육이팔 이 사이 구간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골드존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죠. 이 골드존만 노리는 트레이더들이 많기 때문에 더 강한 지지와 더 강한 저항 역할을 좀 해주는 자리다 라고 좀 지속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이 돌려나가는 흐름이 나와준다. 자, 그러면 이 다시 한번 이 전고점까지는 이 반등하는 흐름이 좀 나와줄 거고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정확한 타점 잡는 게 정말로 중요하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타점 잡는 지표를 좀 한 가지 좀 들고 왔습니다. 이 지표는 제가 실제로 매매를 할 때 사용되는 지표고 몇 가지 조건들만 부합을 한다면 상당히 높은 확률을 보여주는 그러한 지표거든요. 그래서 이 첫 번째 조건은요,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고 거기다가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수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됩니다. 그리고 또 한번 모든 선과 점이 빨간색이고 그리고 데드 크로스까지 나와주면 이 자리는 매도 타점이 좀 되는데요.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정확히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꾸준한 상승 나와줬죠. 이런 식으로 팔십이 일 동안 백육십이 퍼센트 그리고 백삼 일 동안 오십구 퍼센트. 자, 단기적으로만 보셔도 여러분들 자 보시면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는 정말 지속적인 하락이 나와줬잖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오 일 동안 팔 퍼센트 그리고 사 일 동안 팔 퍼센트 또 구 일 동안 십이 퍼센트 마지막으로 팔 일 동안 십오 퍼센트, 육 일 동안 십오 퍼센트 이러한 상승들은 꾸준히 좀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러한 타점들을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의 탈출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매수나 매도 타점이 뜰 때마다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 안에서 이런 식으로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 시바이누 좀 탈출을 하고 싶다, 혹은 매수나 매도 타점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텔레그램 방 안에 들어오셔야겠죠. 자, 그래서 나는 좀 매매 정보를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시바 시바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모자이크 없이 공유를 좀 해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은 채널을 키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무료로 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한시라도 빨리 텔레그램방에 좀 입장을 하셔서 우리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실시간적인 매매 정보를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방 안에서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뉴스 브리핑과 단타코인 한 가지를 좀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자, 오늘도 제가 메탈코인을 좀 추천드렸고요. 매수가는 육백십오 원에서 매도가는 십 퍼센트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보내드릴 시간 한번 보시면 오전 여덟 시 오십 분이죠. 자, 그러면 우리 메탈코인이 오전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얼마큼의 상승률이 좀 나와줬냐면 보시는 것처럼 오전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육백십오 원에서 이십 분 만에 무려 십삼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십 퍼센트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최소 여러분들이 십 퍼센트씩만 받다라고 좀 가정을 해보면 이게 한 달이면 얼마가 되죠? 무려 삼백 퍼센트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일천만 원으로 이 돈을 굴렸다라고 했을 때 이게 한 달이면 원금을 제외하고 나서도 무려 삼천만 원, 삼천만 원이 된다라는 거죠. 제가 하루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보시면 오늘도 메탈코인을 십삼 퍼센트, 그리고 어제도 보시는 것처럼 솔라코인을 십오 퍼센트, 그리고 그제도 크레딧코인을 십육 퍼센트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항상 단기 종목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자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방법 또한 상당히 간단한데요. 제가 단타 대기라고 두 번의 대기 신호를 보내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코인을 추천드리면 여러분들은 매수가에 맞춰서 매수를 걸어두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매수가에 체결이 되겠죠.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여러분들이 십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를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자동으로 수익이 나 있는 정말로 간단한 방법입니다. 진짜 바쁜 직장인분들도 오전 여덟 시 오십 분경에 딱 일 분씩만 투자를 좀 하신다면 하루에 십 퍼센트씩 수익을 매일매일 끌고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요즘 코인 시장이 좀 어떻죠, 여러분들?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죠. 이 에프오엠씨 하루 전 암호화폐 시장이 초강세 모드로 전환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 이유와 이 비트코인 십만 달러까지 가능성이 있는지 한 번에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십이월 구일 이 비트코인이 단 하루 만에 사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 상승은 단순 반등이 아니라 이 에프오엠씨 기대감, 그리고 숏 청산, 그리고 이 규제 호재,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작용한 결과입니다. 이 씨엠이에 따르면 이번 에프오엠씨에서 이십오 베이시스 포인트 금리 인하 확률이 무려 구십 퍼센트입니다. 자, 이 말은 유동성이 증가가 되고 이 그 유동성이 리스크 자산으로 유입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더 대형 호재는 바로 씨에프티씨 발표입니다. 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유에스디씨 등을 파생상품 시장의 담보로 허용하는 파일럿 프로그램 시행. 이건 무슨 뜻이냐? 여러분들, 이 기관이 보다 안전하게 이 대규모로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올 수 있는 이 문이 활짝 열렸다라는 거죠. 그리고 실사용도 증가를 하고, 그리고 또 이 시장 접근성 확대가 되고 그로 인해서 추가 자금 유입이 된다라는 거죠. 자, 기관 입장에서는 정식 담보 인정은 어마어마한 신뢰도 상승입니다. 자, 그래서 코인글래스에 따르면 최근 네 시간 동안 이 강제 청산된 규모는 약 이억 팔천구백만 달러, 그중 이억 육천오백만 달러가 바로 숏 포지션이었습니다. 즉, 이 비트코인 가격 상승, 그리고 이게 숏 청산으로 좀 이어졌고요. 그리고 이 숏 청산이 다시 이 가격 상승을 유도를 한다는 겁니다. 이 지금 시장은 전형적인 숏 스퀴즈 기반 강세 구조입니다. 자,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 연말에 산타랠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지에스알의 스펜서 활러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탠다드 차드의 제프 켄드릭은 연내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 가능성을 다시 꺼냈습니다. 그는 최근 급락을 혹독한 겨울이 아니라 찬바람 수준이라고 표현을 했죠. 즉 상승 구조는 그대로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좀 정리를 좀 하자면 연내 비트코인은 십만 달러까지 갈 가능성이 있다. 자, 그러면 이게 비트코인에만 좋은 일이냐? 이 비트코인이 오르면 이어서 알트의 대장 이더리움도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더리움까지 오르게 되면 그 다음은 알트코인들로 돈이 빠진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알트 시즌이 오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단기 종목으로 이 시드머니를 늘려나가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난 이런 것들도 좀 알고 싶고 이 시드머니도 늘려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단타, 단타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좀 공유를 좀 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진짜 본격 시즌이 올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중장기 종목을 꽉 잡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야지 우리가 이 지속적으로 수익을 좀 벌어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시즌이 오기 전까지는 단타로 이 시드머니를 늘려나갔다가 진짜 본격적인 시즌이 온다. 자, 그러면 우리 시드머니로 이 중장기 종목을 꽉 잡고 있어야 된다. 자, 그래서 이 중장기 코인 하나를 좀 들고 왔거든요. 자, 이제부터 히든 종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이 코인은요, 자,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이슈가 좀 동시에 붙어있는 정말 히든 코인인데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자, 슈팅을 한번 줄 때 진짜 거하게 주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제가 제이의 리플이라고 부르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좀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자, 지금 시장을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면, 자, 그 여파는 전 세계에 엄청난 충격파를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트럼프가 지금 어디에 좀 손을 대고 있냐? 자, 바로 이 밈코인인데요. 자, 이 밈코인 발, 트럼프 직접 관여, 자, 천삼백사십 퍼센트 폭등. 자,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자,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이 밀어붙이는 종목, 이게 진짜 돈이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자, 게다가 이미 트럼프 일가가 삼억 이천만 달러 수익을 밈코인으로 올렸다는 이 보도까지 좀 나와줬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연이 아니라 좀 확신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끝일까요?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이 밈코인의 봄은 옵니다. 지금 놓치면 진짜로 후회하실 것 같은데요. 자, 이천이십오 년 상위 밈코인 다섯 종목. 자, 단 오천 달러로 이 오십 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간. 자, 남들 알트코인 불장 외칠 때 조용히 밈코인에 몰려간 사람들만 백오십억 수익을 올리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준비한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트럼프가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제이의 트럼프 코인 지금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단돈 오만 원만 담아도 이 오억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 있다? 자, 이건 그냥 가능성 있는 얘기가 아니고요. 자, 마가코인, 이 마가코인이 삼만 퍼센트 이상 폭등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그 뒤를 잇는 코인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단 십 초만 좀 투자를 좀 하신다면, 자, 인생이 바뀔 기회, 자, 진짜로 좀 부자가 될 기회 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좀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좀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거래 내역부터 좀 함께 보시면, 자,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적금처럼 모아가고 있습니다. 이 매월 초에 눌림목 자리에서 좀 이렇게 좀 사모으고 있고요. 코인명은 제가 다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돈들 다 보이시죠? 이 돈들 아까 보여드린 대로 단타로 좀 그렇게 좀 수익을 좀 봐서 지금 그 돈으로 좀 다 넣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도 여러분들이랑 모든 거 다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 아무런 이 걱정 하지 마시고, 간혹 가다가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보시면 자, 드래그도 되고요. 자, 위아래로 움직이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검색까지 되는데요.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안 하고 있고요. 이런 걸로 절대 장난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지난 하반기 때 다들 돈 못 벌었던 기억 다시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다시 차트 한번 보시면 이거 이미 너무 어른 거 아니야? 라고 좀 싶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 차트에서 올라간 건 단지 일 파동일 뿐이고요. 자, 엘리엇 파동에 좀 따르면 자, 지금 이 눌림목 자리 보이시죠? 자, 이렇게 조정 이 파동이 나와도 곧 삼 파동 가장 강력한 상승이 좀 시작될 겁니다. 이번 상승 이제부터 좀 시작이고요. 자, 이렇게 좀 시즌 원 때도 좀 참여하신 분들이 아직까지 좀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자, 시즌 투 언제 하냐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자, 히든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제가 이월 이십구일 날 종목명과 매수가 딱딱 알려드렸습니다. 자, 잠깐 차트 먼저 보시면 자, 시즌 원 종목, 이 히든 종목은 자, 페페였는데요. 제가 이천이십사 년 자, 이월 달부터 준비를 했고요. 약 팔 개월 정도 좀 진행을 했는데, 자, 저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에게 제가 진짜로 자, 이백구십삼 일 동안 이천이백 퍼센트 좀 수익으로 좀 보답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자, 와, 제 인생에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태준쌤 은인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 사랑합니다 태준 트레이더님, 혹시 시즌투도 좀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또 마지막으로 자, 보답을 하고 싶은데 좀 어떻게 해드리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좀 문자가 또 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답은 괜찮고요. 제 영상에 좋아요와 여기저기 좀 공유를 좀 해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너무나도 큰 보답이 되니까요. 자, 지금도 제 영상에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딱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자, 그래서 좀 이제는 시즌투 종목을 백 퍼센트 무료로 좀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차트, 거래량, 이 세력 자금 유입까지 전부 확인된 확실한 종목입니다. 다 중요한 점은 하나 있는데요. 자, 이런 종목은 많은 사람들에게 좀 퍼지면 수급이 좀 꼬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착순으로 딱 이백 분에게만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유는 간단한데, 자, 괜히 너무 많이 알려지게 되면 좀 주가가 좀 흔들리고 결국 제 이름 이 윤태준이 욕먹는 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이 바로 시즌 투이니까요. 자, 이번에도 순식간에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자, 이천이십오 년 이 불장에서 계급이 바뀔 사람은 바로 지금 이 기회를 잡는 당신들입니다. 지금 바로 이 히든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옆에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자, 히든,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시즌 원 때처럼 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종목 이름을 좀 보내주시면 제가 일 대일 대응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히든 종목을 좀 받고 싶은 분들은 히든 좀 두 글자만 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자가 될 타이밍은 지금입니다.